왕의딸로 태어났다고 합니다. 원작 비츄, 그림 김렉나, 어시 네펜, 편집 에이 비 엘 이. 나는 중고등학교 시절 왕따를 당했다. 집단 폭행을 당하거나 강제 성추행을 당한 건 아니었지만 아이들은 나를 싫어했었다. 그때 나는 그 이유를 몰랐다. 나는 공부도 제법 잘하는 편이었고 성격도 제법 괜찮은 편이었다고 생각했다. 대학교 이 학년 때 나는 그 이유를 알 수 있었다. 늦을 줄 알았는데 시간이 조금 남았네. 참 늦게도 알았다. 아, 김수희? 걔 꼬리치기 전문이잖아. 맞아. 어우, 재수없어 진짜. 대학교에 들어와서 꽤 친해졌다고 생각했던 동기들이 나누던 대화를 몰래 엿들었을 때의 그 참담한 심정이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다. 그런데 난 억울하다. 그때까지만 해도 난 모태솔로였다. 아, 안 돼. 이런 걸 변명이라도 하다니 슬프다. 어쨌든 다른 나, 여자들이 보기에 남자들에게 꼬리치는 꼬리가 백만 개쯤 달린 여우라 했다. 아우, 자, 쟤 꼬리치는 거 봐라. 완전 여우. 수근 수근 수근. 이십삼 살까지는 내가 그런 줄도 몰랐다. 이십 대 중반을 넘어가면서 나는 그 말의 의미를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다. 딱히 의도하지 않았는데 경제력을 갖춘 남자들이 접근해왔다. 사달라고 한 적도 없는데 명품백을 사준다거나 필요한 화장품을 사준다거나 처음엔 부담스러워서 거부했다. 그런데 나이를 먹을수록 오히려 그런 걸 즐기게 되었던 것 같다. 고마워요. 내 대학 동기들이 말했던 것처럼 나는 어쩌면 꼬리가 백만 개쯤 달린 불려시였을지도 모르겠다. 그러나 이십육 살에 제임스를 만나게 되면서 마음을 고쳐먹었다. 돈도 없고 딱히 잘생기지도 않았다. 하지만 나를 아끼고 사랑해주는 건 확실했다. 같이 있으면 행복해 죽을 것 같진 않았어도 언제나 편안하고 좋았다. 그의 품에 안겨있을 때는 참으로 즐거웠던 것 같다. 수많은 남자들에게 대시를 받고 선물을 받을 때보다 그 단칸방에서 그와 안기고 손도손 밥을 먹는 게 더 좋았다. 이십육 살부터 이십칠 살, 그 무렵의 때, 그때가 내 인생에서 제일 행복했던 시절이라고 단언할 수 있다. 하지만 그날 내 인생이 망가졌다. 처벅 처벅. 팟 멈칫. 당신은 예전에 사랑해. 하지만 내가 가질 수 없으면 같이 죽자. 아, 아파. <laughs> 아, 네가 나쁜 거야. 날 허락했으면 이런 일도 없었잖아. 안 돼. 싫어. 살고 싶어. 진수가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. 집으로 돌아가야 해. 일어나야 하는데. 적어도 나도 네가 보고 싶다 라고 한마디 해야만 하는데. 살고 싶어. 아직 진수에게 단 한 번도 사랑해준다고 말해준 적이 없었다. 사실 그렇게까지 사랑한다고 느끼지 못했었다. 그런데 지금 이 마지막 순간 네가 너무 보고 싶어. 아파, 아파. 차가운 날붙이가 내 선사하는 뜨거운 고통보다 진수를 볼 수 없을 것 같다는 그 허무함과 절망감이 날 더 아프게 했다. 아팠다. 사랑해. 나는 죽는다. 그건 확실히 느꼈다. 하지만 그 말 한마디는 하고 싶었다. 나를 찌른 남자를 향한 온갖 저주의 말 대신, 또 비명을 지르는 것 대신. 진수야, 사... 그 이후 나는 잠에 빠져들었다. 어? 정말로 잠이었다. 나는 아무래도 죽지 않은 것 같다. 저 높이 보이는 천장, 아마도 최신식이라 짐작되는 간접 엘이디 등, 뉴에이지풍의 따뜻한 멜로디의 선율, 부드럽고 따뜻한 감촉, 코끝을 간지럽히는 은은하고 달콤한 향수 냄새. 다 좋다. 다 좋은데 우리 집이 아니잖아. 아마 납치를 당한 것 같다. 누구? 응? 뭐야 이거. 말이 안 나와. 아니? 말도 안 돼. 믿을 수가 없어. 이건 꿈이다. 여전히 꿈이다. 꼬집어 볼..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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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이 잘 안 움직여. 내 몸이 내 몸 같지 않아. <laughs> 말도 안 돼. 아기가 되어버렸잖아. <laughs> 또 계집아이라니. 부끄러운 줄 알도록 해라. 이 당시엔 몰랐는데 저 인간이 내 아버지란다.